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이사야 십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. 이미 작정되었은즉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온 세계 중에 끝까지 행하시리라. 아멘. 영원에서 영원까지 살아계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미리 아심을 따라 영원전에 이미 이 세상을 향한 뜻을 작정하셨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와 같은 인생이 아니십니다. 하나님은 우리와 같이 때를 따라 변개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. 그러기에 영원전에 이미 작정하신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위에서 이미 이루어졌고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얼마 남지 않은 이 세상 역사도 이미 작정하신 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. 하나님은 일을 시작하시면 온전히 끝까지 행하시는 분입니다. 반드시 끝을 보시는 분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우리 심령 깊은 곳에 두려움과 소망의 마음이 일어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. 세상적 의미의 끝은 그저 끝에 불과합니다. 그 뒤에는 그저 허무일 뿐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에게 있어서 끝은 전혀 다른 의미입니다. 그 결과와 효력이 끝없이 계속되며 변함이 없는 영원한 종말을 의미합니다. 어떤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구원으로, 어떤 사람은 다함이 없는 영원한 심판으로 자신의 끝을 맞이할 것입니다.
우리가 잠시 살아가는 이 세상은 영원한 멸망이 작정되어 있는 곳입니다. 이사야 선지자는 이천칠백 년 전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너희는 경만한 자가 되지 말라. 너희 결박이 우심할까 하노라. 대저 온 땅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신 것을 내가 만군의 주 여호와께로서 들었느니라. 하박국 선지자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믿음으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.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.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응하리라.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영원전에 이미 작정된 이 세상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끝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자들은 참으로 복된 자들입니다. 오늘도 은혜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. 잠시 후면 하나님 앞에서 맞이할 이 세상과 우리 각인의 끝을 바라보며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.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. 아멘.